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굉장히 놀라셨죠? 예, 오늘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어, 굉장히 놀라고 또 뭐, 뭐 겁도 나고 그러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뭐 너무 어, 겁내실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먼저 좀 어, 드릴게요. 왜냐하면 뭐 이 정도 어, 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두 가지입니다. 이 정도 뭐 하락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흔히 있는 일 중에 하나고, 또 두 번째는 또 뭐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그 주식 시장이라는 거는 주식 투자는 중간 평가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해서 어, 이익 실현을 해봐야 뭐 손해인지 이익인지, 근데 뭐 중간에 뭐 기분은 좀 그렇지만, 그래서 너무 놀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멘탈 때문에 그 다음 이제 매매하는데 문제가 생기죠. 예, 그러니까 그러실 필요가 없다. 어, 그런 이유는 이제 오늘 저와 함께 좀 몇 가지 좀 짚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시작은 이런 거죠. 음, 간밤에 뉴욕 시장이 또 하락을 했어요. 이틀 연속해서 이제 뉴욕 시장이 주저앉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폭이 나스닥이었어요. 그러니까 나스닥이 그 이틀 동안에 이 퍼센트가량 이제 주저앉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 물론 이제 다우 뭐 에스앤피 오백 이렇게, 어, 못지않게 하락을 했지만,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시장도 그렇지만 시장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나 상황은 다 만들어줘도 시장이라는 거는 뭔가 강한 모멘텀이 없으면, 어, 주가가 버텨내기가 힘들다 하는 거를 우리가 이번에도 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역시 이제 우리 시장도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출발을 굉장히 좀 무겁게 했어요. 다 하락권에서 출발을 했고, 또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외국인 기관은 계속해서, 어, 매도세를 장이 끝날 때까지 이어갔고, 개인들만 이제 거기에 맞서서 매수에 나서는, 그래서 작년에 그 코로나 팬데믹 막 터지고, 어, <laughs> 그러고 나서 시장을 보는 것 같은 오랜만에 이제 그런, 어, 모습을 보여서 그때 생각이 날 정도로 오늘은 좀 그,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제 여러분 기억하시지만 종가 기준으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어제 기록했잖아요. 그래서 어제와 오늘 시장은 상당히 사뭇 다른 시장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예, 보입니다. 외국인들은 현선물을 다 팔았어요. 음, 그래서 현물 시장에서는 일조 사천억이 넘게 팔았고, 선물 시장에서도 거의 일조가 넘게, 예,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당연히 외국인이 선물을 매도를 하면은 선물을 사는 쪽이 누가 될까요? 기관이 되죠. 물론 뭐 개인도 좀 있지만 오늘은 또 선물에서 개인도 팔았거든요. 어, 양은 많지 않지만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제 선물을 기관이 매수를 하게 되는데, 기관이 이제 선물을 계속해서 매수를 하게 되면 당연히 현물 매도가 따라 나가죠. 그런 현상이 오늘 하루 종일 계속되면서 기관들도 결국 일조 이천팔백억이 넘게 팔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오늘 계속 진행이 된 겁니다. 근데 오늘 조금 음, 눈여겨 보이는 거는 뭐냐면, 최근에, 예, 최근에 뭐 이제 연기금 뭐 이 비율 조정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나서부터 최근에 연기금이 예, 코스닥을 좀 며칠 샀어요. 연기금이. 그런데 오늘도, 음, 오늘 이, 이런 장에서도, 어, 연기금이 코스닥에서 한 이백오십억 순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뭐 기관이 예, 코스닥에서 천억 이상 판 거로 돼 있지만 한 이백오십억 정도는, 어, 연기금이 좀 코스닥을, 코스닥을 매, 매수를 해주는, 음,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사월 들어서, 이번 달 들어서 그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누적 순매수는 아직도 일조 육천 정도 순매수로, 어, 잡혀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부로, 어, 오늘부로 외국인들의 선물 누적이 선물 매도 오천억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부로. 어, 그리고 상대편이 되는 이제 기관 투자가들은 선물 매수 포지션이, 어, 일조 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앞으로 어떻게 이제 시장에서 작용할지, 예, 이거는 이제 우리가 좀 가끔씩 들여다볼 필요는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시장 종가는, 아, 오늘 그 우리가 이제 코스피에서 그 십일 이동평균이 삼천백칠십사 점 오이에요. 근데 오늘 이게 이제 종가에 좀 이거를 위로 좀 들어올릴까? 또 그런 모습도 살짝 보이고 해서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 십일 이동평균선 위로, 어, 올려놓지를 못했다. 어, 그래서 이런 걸로 봐서는 뭐 급하게 오늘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거나 멈추거나 하겠지만, 예, 그러니까 추가적인 여진, <laughs> 그거는 우리가 뭐 기술적으로는 피해갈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그 오일 이동 평균선이 천이십삼 점 구공인데 이게 이제 이동, 오일 이동 평균 우리가 생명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이 주 이상 이, 이 위에서 계속 코스닥이 안정감을 보여줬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이 오일선 밑으로 이렇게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뭐 오일선은 뭐 잠깐 떨어질 수도 있, 있긴 하는 거지만 그래도 뭐 그거를 지켜내지 못했다는 게 예, 기술적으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제 또 하나 우리가 또 들려온 소식이 폭스바겐이 왜 에, 자기네들이 전고체 배터리를 직접 만든다고 뭐 그렇게 선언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배터리 업체가 상당히 많이 타격을 받고 뭐 그랬는데 그 이제 실제로 그 어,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그 의뢰하는 그런 회사가 퀀텀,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그 스펙 상장을 하면서 사기다 이런 얘기가 미국에서 나와가지고 그 뭐, 어, 예, 그 전고체 배터리가 예정 그 스케줄대로 어, 쉽지 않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그래서 우리 배터리 이 삼 사가 좀 반사이익을 보는 게 아니나 아닌가 하고 새벽에 내심 기대했었는데 뭐 시장이 워낙 이렇게, 예, 무너져 버리니까, 예, 그 오늘 뭐 힘을 전혀 못 썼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집중적으로 시장 얘기를 조금 더 해보죠. 우선, 예, 나쁜 게 있고 좋은 게 있는데 나쁜 거 먼저, 어, 얘기를 하시자고요. 아, 시장이 이제 지금 시장이 이게 나쁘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어, 그냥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 뭐 지금도 이유는 여러 개 있지만 다 그럴싸한 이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아주 그냥, 어, 쉽게 얘기하면 그냥 빠졌어요. 예, 그게 이제 조금, 어, 깨름직한 거죠. 주식시장에서 제일 나쁜 게 그냥 빠지는 겁니다. 이유가 없이. 왜 그러냐면 이유 이씨 빠지면 그 이유만 해결되면 이게 이제 원인만 해결되면 다시 회복이 빨리 오는데, 아, 그냥 빠지면 이게 참 막막해지는 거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냐. 근데 이제 빠진 정도나 뭐 이런 게 작년 뭐, 어, 이나 올해 연초에 그 우리가 막 오르고 내리고 변동성이 컸던 때 비하면 뭐, 뭐 흔히 뭐, 뭐 있을 수 있는 정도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 음, 충격은 충격이다. 음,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좋은 면을 보면 이런 거예요. 괜히 빠졌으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려요. 괜히 올라도 사실은 돼요.
어, 괜히 빠졌으니까 그냥 괜히 올라도 뭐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괜히 빠졌다가 괜히 올라가는 데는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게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 괜히 오르니까. 괜히 오르는 게 괜히 올라가면서 지난번 고점을 뚫고 막 내달리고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에는 분명히 다른 모멘텀이 추가되면 그렇게 강하게 여기서 반등을 보일 수가 있는데, 이제 오늘 이러고 뭐 내일이라도 반등이 온다 그러면 오늘 괜히 빠졌는데 괜히 반등 이유 없이 그냥 빠졌다는 거 이유로 반등이 오면 그 반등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이게 또 이제 조금 마음에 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항상 얘기해 왔잖아요. 요, 요즘에, 요즘에 들어서 추가적인 상승을 시장이 하기 위해서는 뭔가 시장에 깊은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모멘텀이 무엇이냐. 근데 제가 거기서 실적은 그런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가 없다. 이거는 온돌방에 군불 떼는 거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사월 들면서 뭔가 좀 분위기를 다르게 해서 이렇게 버텨온 게 뭐였냐면 이게 실적이라는 이슈였어요. 근데 이제 오늘 건으로 해서 이 실적 이슈는 다 가져가 버린 거 아닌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앞으로 뭐 실적 좋게 나와도 그게 시장에서 크게 반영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뭐냐면 마치 그 태풍 시즌에 태풍이 한번 지나가, 태풍이 지나가면 그 부근에 있는 비구름을 다 몰고선 그냥 쫙 하고 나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시장에서 그나마 모멘텀이라고 우리가 이제 칠 수 있었던 이 실적을, 어, 사월이 이제 실적 시즌이니까 이 실적을 너무 일찍 가져가 버린 결과가 아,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느껴야 되는 교훈은 뭐냐 하면 시장은 항상 우리보다 빠르다. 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시장은 항상 빠르다는 걸 오늘 우리가 또, 어, 느꼈어요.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그런, 저도 이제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이렇게 얘기를 어, 드렸는데 이게 이제 빨리 왔어요. 이런 게 이렇게 빨라지는 이유는 뭐냐면 그때 당시에 시장에 이런 것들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모멘텀이 등장하지 않을 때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오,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그렇게 예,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다행인 거는 우리 백만개미 여러분 이제 저하고 계속 얘기했지만 제가 계속해서, 어, 코스피가 그 최고점을 만들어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일정 비율 현금 보유 비중은 유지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러, 이러면 우리는 떨어질 때 싸게 살 수 있잖아요. 나머지 돈을 가지고 어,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증시 상황을 보면 이제 오늘 뭐 이조 칠천 코스피에서만 코스닥까지 합치면은 뭐 삼조, 어, 삼조 가까이 지금 샀거든요. 어, 삼조 가까이 샀는데 개인이. 그러면 이제 늘어나 있던, 요새 조금 늘었어요. 고객 예탁금이 육십구조인가 뭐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배당금도 들어와 있고, 배당금 들어왔다고 다 찾아가는 거 아니니까, 그래, 그래서 이제 조금 늘어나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이제 오늘 썼으니까 이제 내일 또 모레 이렇게 수치가 어떻게 변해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어, 고객 예탁금도, 어, 줄지를 않고, 어, 늘어나 있고, 또 이제 이런 거죠. 요새 이제 우스갯소리로, 어, 이게, 예, 제일 무서운, 그 시장에서 무서운 게 <laughs> 뭐냐, 그러니까 무섭다, 뭐 백수의 왕, 그게 뭐 사자, 이렇게 밀림 사자, 예, 밀리면 사자. 예. 그래서 요새 밀, 밀리면 그냥 들어와서 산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밀리니까 이제 들어와서 산다. 이런 현상이 이제 밀림 사자 현상이 일어났어요, 정말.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갑자기 일어난 것 같지만 사실은 예측됐던 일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거듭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다만 이게 언제 오냐, 어, 언제 올까, 언제 올까. 그 좋은 핑계가 제가 그랬잖아요. 오월 되면서 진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막 공매도를 친다고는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사실 그거를 우려하고 그 전에 먼저, 어, 그런 현상이 올 수 있는 게 시장이다 이랬는데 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오늘 썸네일 제목처럼 그럼 우리가 이 사월에 노곤하게 꿨던 희망 섞인 이 사월의 춘몽은 이제 이걸로 끝나는 건가? 어, 그런 이제 의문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럼 끝났나? 어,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렇게, 예, 보진 않아요. 어, 그건 왜 그러냐면 이게 시장이라는 게 그렇지만 계속해서 하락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계속 빠지면 밀리면 살 수밖에 없어요. 음. 지금 왜, 왜 싸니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구만 원에 산 사람이 뭐, 어, 팔만 칠천 원에 못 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주식시장엔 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주식시장이 뭐 고객 예탁금도 뭐 고갈되고 뭐, 어, 유동성이 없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예, 그렇지는 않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에스케이아이티인가요? 뭐 이제 아이피오 또 하나 있고, 그러니까 자금이 자꾸 이제 증시로 이렇게, 예, 근처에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렇게 계속해서 하락해야 될 이유는 없다. 어, 근데, 예, 뭐 추가적인 조정은 좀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하도 충격적으로 오늘 좀 떨어졌기 때문에. 물론 뭐, 어, 별거 아니죠. 주식시장에서 뭐, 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빠지는 거 별거 아니라고 보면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 이거는 충격은 충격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는 있다. 어, 기술적으로 봐도. 그렇지만 우리가 또 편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언제 빠지면 우리가 한꺼번에 다 산다고 그랬어요. 예, 분할해서 산다고 그랬죠. 사더라도. 예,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 이거 분할, 분할해서 오늘 빠지면 밀리면 사야 되는데 나 오늘 못 샀네. 그럼 뭐 내일 들어가서 확 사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뭐 어제도 책 얘기 했지만 주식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책 제목인데 뭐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주식시장에서 살아온 얘기, 또 인생과 주식 얘기 뭐 이런 거. 어, 그리고 제가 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나. 어, 처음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요새는 사실 부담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보는 분들이 많아지시고 제가 또 얘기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새벽 다섯 시부터 저도 이제 전전긍긍하고 이러는데, 음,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laughs> 근데 건강이 허락하면 뭐 계속 하려고는 생각하는데 사실 부담이 좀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제가 워낙 놀기를 좋아하는데 요새 놀지를 못해요. 바빠갖고. <laughs> 그래서 뭐 어쨌거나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떨어졌다고 해서 뭐 급하게 들어가서 사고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을 해올 때도 그랬고, 그래서 현금을 나-, 그런 용도로 일정 부분을 남겨놓자고 여러분들하고, 어, 약속을 했고, 그래서 현금 일부 남겨놓은 거는 이렇게 빠질 때 이제 분할 매수하는 거죠. 한꺼번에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시간 많으니까 너무 서두르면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오월을 맞아야 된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가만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주식시장이라는 게 원래 야단법석 떠는 데 아닙니까? 일이 없어도 일이, 일을 만들어서 걱정하고 뭐 일을 만들어서 환호하고 이러는 데가 이제 주식시장인데, 그러면 이 실적 시즌, 실적이라는 이, 이 재료를 그냥 태풍처럼 쓸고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냥 조기에 끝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뒤이어서 뭐 확정 실적 이런 거 나와봤자 별로 시장에 영향을 못 주게 생겨먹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시장 상황이. 그러면, 그러면 앞으로 뭐가 문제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이제 우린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이없게 코로나가 문제가 된 거예요. <laughs> 코로나가 문제가 된 거예요. 이게 작년 삼월에 코로나 팬데믹 때 콱 떨어지잖아요. 어, 그때 오히려 코로나 문제가 안 됐어요. 어, 코로나 그래, 뭐 전염병 빠졌어, 뭐 인류가 죽겠어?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사서, 어, 작년에 많이, 예, 먹었잖아요. 예, 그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 올해는 이제 새로운 길을 가면서 막 됐는데 왜 여기서 코로나가 문제가 되느냐. 이게 이제 이런 백신을 많이 접종한 국가, 그렇지 않은 국가, 이제 국가 편차도 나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정부도 미국하고 이제 백신 수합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문제는 뭐냐, 왜 이게 중요하냐 되냐면, 이게 실물 경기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오늘도 이제 그 관세청 그 자료가 십 일 단위로 발표되니까 오늘 이제 그 사월 들어서 중순 그 실적 발표됐잖아요. 역시 뭐 좋아요. 음, 다 조-, 좋단 말이에요. 실적이 우리가 뭐 생각하고 반도체 삼십팔 점 이, 어, 승, 승용차 오십사 점 구, 뭐, 예, 석유화학 제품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 어? 자동차 부품도 팔십 퍼센트가 넘고, 어, 작년 동기 대비 좋잖아요. 근데 우린 다 이게 수출이 또 수출은 잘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코로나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비교적 그 대면성이 강한 업종들은 계속해서 곤욕을 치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길어지면, 이게 길어지면 여러분 아시지만 뭐 여행업계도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돼서 그러면 이제 뭐 코로나 이제 이판 사판 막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제 실적이 정리가 되고 실적 시즌, 그러면 여기서 또 되는 게 왜 코로나라고 보냐면 실물 경기의 회복이에요. 실물 경기의 회복 속도. 어. 실물 경기의 회복 속도가 실제로 어땠냐? 그거는 뭐하고 관계가 있어요? 코로나랑 관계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우리나라는 이제 최근에 이렇게 또 확진자 수가 막 늘어나고 뭐 이, 이렇게 큰, 큰 폭은 아니지만 뭐 그러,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이 자꾸 시장을 이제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우리만 갖고 있는 이제 특수성. 근데 미국은 뭐 이미 이제 백신 막 접종을 하면서 뭐 그것도 뭐 말 잘 안 듣잖아요, 그 사람들. 그러니까 막 접촉하고 뭐 하고 또 뭐 유럽에서는 뭐, 뭐 그냥 자유롭게 막 펍 같은 데 가서 맥주 마시고 막 마스크 없이 그런데도 막 이 사진이 오고 막 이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새로운 문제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거의 배경을 뒀지만, 코로나의 배경을 뒀지만 결국은 수치가 말해주는데 실물 경기의 회복 속도가 얼마나 빨리 쫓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장에서 산업별, 그 섹터별 주가도 좀 어, 달라질 테고, 누가 뭐를 선별해 주느냐가 달라질 테고, 뭐 그럴 이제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우리가 이제 새로운 이슈로 어, 요, 요런 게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한번 주의 깊게 보자 하는 정도로 좀 받아들여 어, 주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 음, 오늘 시장은 충격적으로 한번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여지는 우리가 생각해도 된다. 그러니까 어, 현금을 갖고 있던 거를 떨어지면 추가적으로 산다 그래도 너무 서둘러서 사지 마시고, 어, 분할 매수를 좀 권해드린다. 어, 이렇게 예, 정리가 되겠습니다. 뭐 댓글에 제 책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보여주시고 나오면 바로 사, 사겠다 이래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제 뭐, 어, 그냥 이제 어, 주요 서점들하고 얘기 중인 것 같으니까 그게 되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또 부탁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시장 정리는 이렇게 하고요. 굉장히 중요해졌네요, 시장 움직임이. 예, 그래서 어, 지금 미국 선물도 제가 녹화하기 전에 잠깐 보니까 그렇게 뭐 썩 좋진 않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 내일 시장 한번, 음, 본 다음에, 예, 다시 정리해서, 어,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